예, 안녕하십니까. 예, 팔팔 올림픽 기념학술대회 골라보는 체육명사 특강 백일 주년 기념 백일 인 백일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스포츠의 재구성을 위한 정책 방향에 대해서 어, 제시하게 될 을지대학교 스포츠아웃도어학과 김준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선 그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스포츠 산업과 위기관리 능력, 코로나 시대의 어, 피트니스 시장, 그 다음에 위기를 기회로 관련해서 어, 컨텐츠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현재 을지대학교 스포츠아웃도어학과 교수로 있으며 한국운동생리학회, 어, 인천시 교육청, 대한체육회 스포츠클럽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고 다음과 같은 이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 스포츠 산업 굉장히 심각하죠. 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해서 어, 산업 중에 스포츠 산업이 가장, 어, 급변하고 있고 변화에 수긍하지 않으면 도태될 수 있는 업종으로 되고 있습니다. 다중시설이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고, 어, 그 사람들로 인해서 전파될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정부에서도 굉장히, 어, 규제하고 통제하고 있는 업종인데, 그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스포츠 산업을 더욱 발전시키고, 어, 지금의 현상을 타파시킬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트와 코로나십구의 합성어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는 말들을 굉장히 시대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스포츠 산업은, 어, 스포츠 시설업, 스포츠 경기 등은 굉장히 변하고 있죠. 도쿄올림픽이 연기돼서 현재 진행하고 있고 무관중으로 스포츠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무관중으로 한다라는 거는 그 스폰서십이라든가 다양한, 어, 부가 수익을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이, 어, 되고 있지 않다라는 것. 그 다음에 실내 체육시설업들로 인해서 전국에 칠만여 개 되고 있는, 어, 헬스장, 필라테스, 요가, 스피닝 등 관련된 업종들이 집합금지로 인한 다양한 조치들로 인해서, 음, 굉장한 타격을 받고 있던 거죠. 또한 스포츠 심리 같은 것도, 소비 같은 것도 감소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같은 위기에 어떠한 능력을 필요성으로 하고 있고, 어, 스포츠와 관련돼 있는 업종에 종사하고 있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지금의 위기 관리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고 없이 찾아온 위기인 거죠. 좌절할 것인가, 아니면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새로운 앞날을 위한 발판으로 만들 것인가. 위기관리 능력은 발생 전 대비와 전략 수립이 중요한 것 같고요. 미리 계획된 방안으로 위기를 대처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스포츠는 다양하게 역동적으로 움직이는 업종입니다. 위기를 세우는 기회로 또 다른 위기를 대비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죠. 위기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어, 다음과 같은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로 대표자 및 경영 실무자들이 위기인식 정도를 중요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위기관리 능력도 실행도 파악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로 위기관리를 추구해야 할 아이덴티티 포인트를 잡는 거죠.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고 집중적인 개선, 열등 분석, 과잉 노력 등 분석 등을 해서 효과적인 정책들을 제시하는 거죠. 자, 코로나 시대의 피트니스 시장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냐? 어, 지금 피트니스의 시장은 굉장히, 어, 팽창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코로나 시대에 위축되고, 어, 도태될 줄 알고 줄어들 줄 알았는데 지금의 현 상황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 발생 직후 오십사 퍼센트의 이상의 발전이 됐더라고요. 자, 이거는, 어, 대한민국은 삼만 불 시대가 도래되면서 운동하고 자기관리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소비층이 많은 사람들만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는 시대인 줄 알았는데 소비층과 본인이 받고 있는 급여와 동일하더라도 최저급여를 받더라도 내 몸에 투자하는 분들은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과열되고 초래될 수 있다는 거. 여기에 경쟁력을 확보하고 위기관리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필수한 현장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어, 그렇다면 코로나 시대에 정부 산하에서 굉장한, 어, 저희 쪽에, 어, 자금들이 집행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피해된 사백억가량의 지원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위기관리 극복을 위한 스포츠 산업의 활성화에 대한 다양한 정책 연구 및 예산, 집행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국민체육진흥공단, 대한체육회 또는, 어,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테크노파크, 어, 중소기업 벤처 사업부 등을 통해서 스포츠와 관련되어 있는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체크하시고 면밀히 검토한 후에 본인에 맞는 사업들을 지원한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역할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의 피트니스 시장은 첫 번째로 방, 철저한 방역 시스템이죠. 또한 코로나십구에 맞는 출입, 입출입 동선 시스템인 거죠. 그 다음에 운동하면서 방역 시스템을 철저하게 구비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만이 아닌 비대면 언택트 마케팅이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공간과 시간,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 어느 곳에서 내가 운동하고 싶은 것들을 동시에 다각적으로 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 언택트를 많이 활용을 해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오프라인에서만 진행을 하면 안 되고 그런 것들을 모바일 헬스케어라든가 언택트 마케팅을 통해서 어, 오프라인에서 활동했던 것들을 락다운이 된 경우에도 동일한 시스템을, 동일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 언택트 운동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정부 산하에서 굉장히 많이 지원들을 하고 있고 일선에서 어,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은 꼭 한번 국민체육진흥공단 공지사항을 통해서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시다시피 에스엔에스를 많이 활용을 해야 되겠죠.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한 언택트 마케팅, 뭐 카카오, 인스타, 뭐 유튜브 채널들, 어, 요즘에는 굉장히 유튜브 채널들을 활용한 마케팅이 이루어지고 있고, 검색이 네이버에서 인스타로 가고 있고 인스타 검색이 어, 유튜브로 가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유튜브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비대면 스포츠 컨텐츠를 활용한 다양한 정부 산업 및 그런 플랫폼, 지금 하고 있는 건 정부에서 밀고 있는 거는 킵핏이라는 <clears throat> 정부에서 지원했던 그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런 킵핏을 통해서 컨텐츠도 내가 만든 컨텐츠를 올릴 수도 있고 업로드도 할 수 있고, 업로드된 걸 갖고 또 신규의 고객도 어, 들어오게끔 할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융복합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헬스, 피트니스 쪽만이 아닌 다른 산업들과 연계해서 융복합을 통해서 스포츠의 폭을 변화하고 발전하고 굉장히 어, 광폭적으로 어, 한다라고 하면 지금의 위기는 기회로 삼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 다음에 스포츠 산업의 변화의 필요성은 사 차 산업, 지금에 얘기했던 언택트 산업, 신시장을 어, 진행돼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창업 단계부터 세계적인 기업의 단계까지 스포츠 기업의 체계적인 것들을 육성하는 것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역 스포츠 산업 육성 및 서비스업 경쟁력 강화를 통한 균형 발전 도모. 네 번째로 사회적 경제 조직 육성 등 일자리 창출 도모. 이런 것들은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어, 경제성장을 이끄는 스포츠 산업을 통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번 강의를 통해서 한 번씩 봐주신다라고 그러면 좋은 정보들을 어, 체육, 어, 문화체육관광부를 통해서 경제 성장을 이끄는 스포츠 산업을 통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아, 위기죠. 코로나십구가 끝이 아닐 겁니다. 또 다른 어떠한 또 질병 및, 어, 우리를, 어, 락다운 시킬 수 있는 위험 요소들이 올 것입니다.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어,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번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단순히 오프라인만이 아닌 피트니스, 요가, 가장 힘든 다중시설을 하고 있는 뭐 줌바 댄스, 요가, 필라테스 이런 지엑스 운동 종목들인데요. 지금 여기서 안주하고 절망하고 할 것이 아니라, 어, 코로나십구로 다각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게 언택트 시대에 할 수 있는 온라인, 온라인 강좌일 것입니다. 그런 강좌들을 찾아보고 지원하는 프로그램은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고, 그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지원해서 만든 킵핏을 통해서, 그 킵핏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컨텐츠를 올리고 한다 그러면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십구 시대에 맞는 사 단계 때문에 락다운되고 또는 규제되고 음악까지 규제되고 활동적으로 제한되는데, 지금 이렇게 된다 그래서 매출 저하, 매출 저하로 인해서, 어, 그런, 어, 취업 시장까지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오프라인뿐만이 아니라 온라인으로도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 그 온라인은 내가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체육진흥공단이라든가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문화체육관광부, 그 다음에 대한체육회를 통해서 지원 방법이 있기 때문에 꼭 그런 것들을 많이 찾아보셔서 내가 어떻게 내 현 상황이 이렇고 지원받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한번 찾아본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 위기가 기회로 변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스포츠 관련돼 있는 산업에 종사하고 있는 여러분들, 어, 위기지만 그거는 곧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예로 들면 지금 그 피트니스, 헬스 등 그 다양한 이백 평 이상의 규모의 스포츠 센터들은 다중시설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현재. 어, 하지만, 어, 아시는 분 알 겁니다. 한 건물에 퍼스널 트레이닝 이십 평, 삼십 평의 수, 소규모 퍼스널 트레이닝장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일 인 관장 시대 및 일 인이 다양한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규모가 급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만큼 또 수요는 늘고 있는 거고요. 내 몸을 관리해야 되고 코로나십구지만 움츠러드는 게 아니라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내 몸을 향상시키고 내가 발전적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는 국민 대다수가 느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분들을, 이 분들을 지도하고 교육해야 되는 교육 공간들이 다, 다중시설에서 소규모 시설로 지금은 코로나십구 시대가 또 만들어내고 있다. 오히려 줄어들 줄 알았는데 더 많아지고 더 팽창해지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지금 통계청에서 봤을 때는 삼만 개, 피트니스, 필라테스, 요가까지 합치면 칠만 개의 시장이 열려있는 거죠. 엄청 큰 거죠. 또 하나로 스포츠 지도사 중에 <clears throat> 보디빌딩이 가장 많이 보고 있는데 그동안 팔천 명가량의 응시생들이 있었는데 올해는 만 삼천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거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량이 신장되어 있는 다양한 분들이 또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유입되셨다는 거죠. 그거는 위기가 아니었고요. 기회로 변화할 수 있는 현장의 목소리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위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그런 것들을 온라인뿐만이 아니라 오프라인으로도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이 끝이 아닌 다음번 포스트 코로나 또 다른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 연구하고 교육하고 공부하고 해서 어, 또 다른 어, 락다운이 됐을 때도 똑같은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어, 을지대학교 스포츠아웃도어학과 김준수 교수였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